보고 싶고 그리고 싶고 즐기고 싶은 오디오쇼 보그싶쇼. 분들이 화실에 고래 친구를 선물해 주셨는데 민혁이 너무 잘하고 있다고 열심히 일한 민혁에게 오늘 화실 친구 한 명 더 초대해 준다고 합니다. 이거 보시면 이 친구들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. 어, 잠시만요. 뭐예요? 어, 새로운 게 있네요. 참 서프라이즈 좋아해. 뭐죠? 뒤에 피아노 의자. 잠시만요. 어, 진짜 선물 있어요. 잠시만요. 뭐죠? 혹시 오픈해도 되는 건가요? 어머, 떨려. 난 이거 선물 풀 때가 제일 좋더라. 여러분도 그러실걸요? 어, 잘, 음, 음, 잘 못 가는데 이런 거. 자, 한번 해볼게요. 됐다. 정말 우리 다정하신 네이버 선생님들 이렇게 선물도 챙겨주시고, 어, 포장도 산 데서 직접 했어. 어, 아니, <gasps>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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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쳤나봐. 야, 우와, 제가 좋아하는 거 어떻게 하시고, 이거 혹시 아시나요? 여러분들? 이게 뭐냐면 캔마. 캔마라고 이제 제가 좋아하는 애니메이션에 그 제가 좋아하는 애니메이션에 제일 좋아하는 캐릭터예요. 어, 너무 귀엽다. 어, 너무 귀엽다. 미쳤다. 여기 같이 둘게요. 이거 오래 걸리니까 이렇게. 자, 서. 그렇지. 됐습니다. 어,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기분이 굉장히 좋아졌어요. 어, 내 사랑 캔마와 함께 어, 네이버 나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